자신이 가진 것에서 확장해야 하는데 가지지 못한 것만을 바라보니 평생 가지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부러워하고 정해진 길만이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트집을 잡기 시작할지도 모르죠. 자기 자신을 모른 채, 자기 자신이 뭘 가지고 있는지 모른 채 가지지 못한 것만 쫓으면 결국 책에서 말하는 속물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최해직입니다. 어떤 분이 댓글에 이런 말을 남겨주셨어요. 생각한 것이 되는 게 모두에게 적용된다면 수갑을 채운 사람은 수갑이 풀리지 않길 바라고 수갑을 찬 사람은 수갑이 풀리길 바라는데 모두 다 되는 것이 아니지 않냐? 그건 모순 아니냐? 저는 이 질문을 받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생각의 진짜 원리를 말씀드릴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추가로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기도 했습니다. 오징어 게임처럼 두 사람이 있고 한 사람이 죽어야만 다른 사람이 살 수 있다. 두 사람 다 살고 싶다고 생각했다면 생각한 대로 모두에게 다 이루어지는 것이 모순되는 거 아니냐. 구독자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생각을 더 강하게 한 사람이 이기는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답변 드렸습니다. 생각한 대로 그들에게 상황이 주어집니다. 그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게 끌어당김의 핵심입니다. 수갑을 풀고 싶다고 생각했다고 수갑이 팍 하고 풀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수갑이 풀리지 않아야 한다는 생각도 동시에 상황으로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즉각 상황으로 도래하고 이 상황은 한 공간에 공존합니다. 이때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는가에 따라 결과의 차이가 생겨나는 거죠. 그럼 해석은 각자가 어떻게 할까요? 그 상황이 있기 전까지 그 사람들이 지녀오던 생각과 행동이 상황을 해석하는 겁니다. 똑같이 적용해서 백억을 원한다고 짠 하고 백억이 생기는 게 아니라 그런 상황이 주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해석의 차이로 백억을 만드냐 아니냐가 되는 겁니다. 수갑을 채운 사람과 찬 사람, 두 사람의 생각과 행동이 어떠했는지에 따라 상황 해석은 달라지고 그에 따라 결과가 차이 나는 겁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제 강의에서도 이런 걸 다루고 있죠.
그 상황에서 자신이 어떤 것에 집중하고자 하면 평소보다 집중하는 시간이 훨씬 길어짐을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이 지금까지 했던 생각과 행동은 모두 자신의 무의식에 들어갑니다. 그 무의식에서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는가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죠. 구독자님들은 누구의 생각으로 결과가 나왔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당연히 평소 생각과 행동에 따라 결과가 다를 겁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고통은 상황이 아니고 해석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 소개할 책 클로츠에서 발행된 아주 작은 태도의 차이에 나온 내용이 딱 들어맞는 것이 있었습니다. 독일어에는 미스마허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트집 잡는 사람, 흥을 깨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이런 사람은 스스로를 비운의 주인공이라고 여깁니다. 세상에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도 있는 법이다. 좀 더 냉정해지라고 걱정해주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죠. 초역 니체의 말을 썼고 독일 베를린 자유대학에서 철학과 종교 그리고 문학을 공부했으며 사람들에게 철학의 대중화를 알린 오늘의 저자인 시라토리 하루히코는 이렇게 질문합니다. 왜 트집을 잡는 것일까? 구독자님은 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저자는 명쾌한 답을 내놓습니다. 트집 잡는 사람은 자신이 간절히 원하는 바를 스스로의 힘으로 성취한 경험이 없기 때문이다. 그저 수수방관하며 요행이나 기다리고 있을 뿐이다. 자신은 남들보다 뛰어난데 사람들이 아둔해서 자신의 진가를 알아보지 못하고 있다는 망상에 사로잡혀 있다. 그들이 불운한 까닭은 기회를 만나지 못해서가 아니다. 자신이 불운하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스스로 불운으로 들어갔기 때문이다. 이를 성취하는 사람과 어디에서나 박수받는 사람, 이른바 성공을 거둔 사람은 한결같이 트집만 잡는 사람과는 정반대로 행동한다. 이 내용을 빗대어 댓글 남겨주신 분이 트집 잡았다고 말씀드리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네요. 하지만 저는 메신저라 생각했습니다. 제가 끌어당김의 핵심을 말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셨으니까요. 제 강의엔 메신저라는 게 나오는데 제가 어떤 것을 생각하면 그것을 하게끔 상황이 주어지고 제가 그 상황을 주의 깊게 관찰한다면, 즉 제가 원하는 것에 맞춰서 상황을 해석한다면 메신저가 등장한다는 거죠. 모든 현실은 상황이 아니라 그 상황을 해석한 내 상태가 만든 결과입니다. 댓글 남겨주신 분은 그 메신저가 저에게 되어주신 거죠. 감사합니다. 제가 처음 자기개발을 접하고 마음 공부를 접하게 되었을 때 항상 막혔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뚫을 수 있었던 것은 상태를 만든다는 것이었죠. 그 상태가 되면 상황의 해석이 풍부해지거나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강의를 들어주신 분 중 제가 처음 시작할 때의 갈증을 겪으셨던 분이 있으셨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저 역시 수년 동안 원리도 모른 채 확언이나 백 번 쓰기 같은 방법만 반복해왔는데 어느 순간 한계에 부딪히고 정체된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이 강의를 통해 정말 새로운 세상이 열렸어요. 단순한 동기부여나 이론이 아니라 지금까지 어떤 자기계발서에도 보지 못한 진짜 원리를 깨닫게 해주는 강의입니다. 자기 적성을 제대로 이해하게 되고 경제적 자유도 가능하다는 확신이 생겼어요. 이 강의는 단순히 듣는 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삶의 방향이 바뀌고 나도 할 수 있다는 확실한 믿음이 생깁니다. 정체된 나를 깨우고 싶다면 꼭 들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제가 강의를 만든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지금까지 매번 확언을 외쳐라, 백 번 쓰기 해라 등의 방법들 저에게도 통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진짜 통하는 방법을 찾았고 제 인생 걸고 실험해본 결과 지금 이 순간도 계속 기회가 생기고 가진 것들이 확장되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제 강의는 어떤 상태를 스스로 만드는 것에 대한 겁니다. 그걸 순간 느낄 수 있는 것이 오늘 소개드리는 책에도 또 나와 있습니다. 그 상태는 시간을 잊을 때 가능하게 되는데요. 즉, 몰입입니다. 책에는 몰입과 집중을 위해서 너무 좋은 방법 딱 하나를 제시해 줍니다. 드뷔시의 달빛을 들어보세요. 신기하게 바로 집중이 되고 몰입이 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미술 시간 같이 느껴지실 거예요. 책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달빛이 공간을 채울 때 시간에 대한 감각은 순식간에 멀어지면서 실제로 달빛을 보게 될 것이다. 지금 바로 드뷔시의 달빛을 들어보세요. 달빛의 진동이 여러분을 몰입 상태로 만들어주고 몰입의 결과는 결국 수익으로 연결될 겁니다. 한편 최근 강의를 들으신 구독자님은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당장 급한 돈이 필요해서 생각이 너무 힘들다. 어찌 해야 할지 모르겠다. 그때 드뷔시의 달빛을 알았다면 말씀드릴 수 있었을 텐데 아쉽지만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이 없는 것을 걱정하면 그것을 계속 끌어당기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을 잊을 수 있는 것에 몰입해 보세요. 그럼 그 생각은 잠시 잊혀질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생각에서 벗어날 때 해결이 될 상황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리고 당장 못 만들어도 세상이 끝나지 않습니다. 다음날 연락이 다시 오신 구독자님은 그 돈은 해결이 되었다고 하셨죠. 그리고 이젠 두렵지 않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분도 제 강의를 완강하셨습니다. 저는 이렇게 알게 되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졌으면 합니다. 세상은 힘든 것이 아닙니다. 책에 나온 것처럼 자신이 불운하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스스로 불운으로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에서 세상을 그렇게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인생을 우상향이라고 바라보면 세상의 모든 것이 힌트이자 메신저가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모든 현실은 상황이 아니라 그 상황을 해석한 내 상태가 만든 결과입니다. 오늘 책은 한 장 한 장 읽기가 좋아서 회원 전용에서는 오디오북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조금씩 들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끝으로 책의 내용을 하나 더 소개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도 보고 공감을 많이 했던 건데요. 여기 부분은 그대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편견과 고정관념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본다. 쑥덕 공론의 대부분은 서로 고정관념을 확인하며 안심하는 내용이다. 세상에는 그런 속물들이 판을 친다. 그런데 그 속물들은 현 상태에서 앞으로 한 가지만 더 갖춘다면 자신이 뛰어난 인물이 될 것이라고 진심으로 믿고 있다. 재능, 자금, 자격, 면허, 기회, 인맥, 환경, 시간, 건강 중 한 가지만 갖춘다면 상황이 역전되어 유명해지거나 부자가 되고 자신이 꿈꾸던 모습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실제로 뛰어난 사람은 아예 그런 생각을 하지 않는다. 자신의 부족한 점에 연연하지 않는다. 고정관념이 없어서 오히려 비상식적으로 보인다. 속물들의 눈에는 그런 사람들이 괴짜처럼 보인다. 속물들의 눈에는 그들이 툭하면 원칙을 깨고 기이한 행동을 일삼는 것처럼 보인다. 그러면서 속물들은 어떻게 하면 자유로운 사고법이 가능한지 궁금해한다. 그런 생각 자체가 가장 전형적인 속물의 특성인 줄 모르고 말이다. 노하우를 알고 싶어 기웃거리거나 방법론을 궁금해한다는 것은 어딘가에 이미 만들어진 확실한 길이 있다고 단정짓는 생각이기도 하다. 이런 사고법은 이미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다는 증거이자 자유로운 사고법과 정반대인 속물적인 특징이다. 어떠신가요? 결국 이 책에서 속물이라 칭하는 사람의 특징은 자신이 지금 가지고 있지 않은 것에 집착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신이 가진 것에서 확장해야 하는데 가지지 못한 것만을 바라보니 평생 가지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부러워하고 정해진 길만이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트집을 잡기 시작할지도 모르죠. 그렇게 악순환에 빠집니다. 방금 읽어드린 챕터의 제목이 자신을 깨트려본 사람만이 세상을 깨트린다 이겁니다.
즉 자기 자신을 알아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모른 채, 자기 자신이 뭘 가지고 있는지 모른 채 가지지 못한 것만 쫓으면 결국 책에서 말하는 속물이 됩니다. 자기 자신을 알려면 가장 좋은 것은 자신의 무의식에 뭐가 있는지 탐구해보는 겁니다. 그렇게 자기 자신을 깨트려야 합니다. 제 강의가 바로 이걸 깨트리는 겁니다. 지금 보고 있는 현실은 세상이 만든 게 아닙니다. 바로 자신의 해석이 만든 세상입니다. 자기 자신을 깨트릴 때 비로소 다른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되고 자신의 상태가 달라지게 되고 주변 상황이 변하기 시작하고 그 변화를 인식하게 됩니다. 그럼 그때 알게 됩니다. 나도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요.